자, 어느 정도 만들어진 형태에서 이번에는 구체적인 여기 앞에 있는 범퍼, 뒤쪽에 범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백미러라든지 헤드라이트 앞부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간판, 택시, 표시등까지 해볼게요. 자, 일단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 녀석을 그릴 때, 자, auto grid가 돼 있으면 편하게 그릴 수 있다 그랬죠, 그죠? 자, auto grid로, 자, 박스 하나 선택하셔서, 자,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자, 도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거 정중앙에다 배치하고 싶다 싶으시면 선택된 데서 Align, body 클릭, 자, Y축으로 정렬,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녀석들을 양옆으로 이렇게 나와서 꺾어 들어가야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조금 작아졌으면 좋겠다, 그죠? 일단 <clears throat> 마우스로 오른쪽 클릭하셔서 Convert to Editable Poly, 자, vertex 선택, 양옆에 선택하시고 scale tool로 Y축으로 이렇게 좀 모아 봅시다. 자, 좀 모아서 <clears throat> 됐고요. 자, 확인. 그 다음에 자, 면 선택, polygon 선택, 4번 선택, 반대쪽도 컨트롤 키 눌러서 복수 선택, 두 개 다 선택되는지 확인하시고, 자, extrude, 마우스 오른쪽 클릭, extrude. 자, 한번 나가서 이렇게 또 면이 필요하니까 이번에는 좀 작게 튀어나올 정도까지만 하셔서 작게 하시고, 자, 한 번 더 13 정도 하셔서 12, 13 합시다. 13 플러스 한 번 더. 그죠? 두 번째 거는 조금 줄여서 이렇게 줄였고요. 확인. 그 다음에 이쪽 면, 이쪽 면 복수 선택, 이쪽 면이랑 이쪽 면 선택 풀어주는 건 Alt 키입니다. 자, 그래서 extrude, 마우스 오른쪽 클릭, extrude.
길게 쭉 여기까지 가서 한 번 더 플러스, 이번에는 줄여주고 여기까지. 자, 반대쪽도 확인. 자, 체크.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위아래 chamfer 기능을 줘서 모서리를 부드럽게 꺾어 봅시다. 여기 보시면 좀 꺾인 느낌이 나니까, 자, 엣지 선택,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 다음 거 더블 클릭. 그러면 끝까지. 여기도 마찬가지 선택, 더블 클릭, 선택, 옆에 거 더블 클릭, 선택, 더블 클릭. 자, 이렇게 됐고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 chamfer. 자, 이렇게 모서리가 꺾여지게끔. 여기도 꺾고 싶다. 그럼 컨트롤 키 눌러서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컨트롤 키 눌러서 선택. 자, 이렇게 꺾여짐을 볼 수가 있다. 그죠? 확인, 확인. 그때그때마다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모양을 만들 건지에 따라서 달라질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여기와 여기 엣지를 조금 밖으로 몰아서 지금 요 부분을 만들어야 되겠다. 돌출되어 있는 부분, 돌출되어 있는 부분을 만들려면 요쯤에 이렇게 꺼야 되겠네. 그죠? 그러면 엣지 더블 클릭, 선택, 컨트롤 키 눌러서 선택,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바로 옆에 거 더블 클릭. 그러면 이렇게 됐고요. 스케일 툴로, 그죠? 스케일 툴로 어디 다른 데가 선택되어 있나 보다. 그죠? 루프, 루프, 엣지로 컨트롤 키 누르고 엣지로 vertex로 바꿔서 이렇게 vertex로 조율하시고 <clears throat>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에 커팅, 커팅 해봅시다. 엣지 선택, 링 하면 뺑 둘러서 선택됐다, 그죠? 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커넥트, 중앙에 하나가 아니라 두 개, 그 다음에 양옆으로 벌리기 요만큼, 조금 더, 자, 이렇게 이 정도. 이런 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수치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인. 자, 면 선택, 선택, 선택. 자, 안쪽은 필요 없으니까 밖에 쪽만, 이쪽은 하면 안 되니까, 그죠? 밖에 쪽만. 자, 선택 툴로 바꿔주시고, 왜냐면 스케일이나 무브로 되어 있을 때 선택을 잘못하다 보면 움직일 수, 자기가 조금 제대로 안 하면 움직여질 수가 있으니까 선택 툴로 바꾸시고, 그 다음 요거를 이제 돌출시킬 겁니다. 돌출시키는 방법은 뭐가 있죠? Extrude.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 Extrude. 자, 보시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여기 보시면 화살표 있다, 그죠? 누르고 있으면 그룹, 이게 지금 그룹의 전체를 묶어서 이쪽으로 튀어나온 거예요. 누른 상태에서 로컬, 자, 로컬 하니까 이렇게 딱 됐다, 그죠? 만일에 내가 by poly 하면 각각 되는, 각각 그 자리에서 90도로 나가는 그 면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90도로 extrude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전체가 돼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누를 때마다 바뀌죠, 그죠? 자, 이렇게 돼야지만 우리가 필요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줄이기. 자, 돌출된 느낌만 잡아서 사이즈 조절하시고 확인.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풀어주시고, 자, 옆에는 좀 떨어졌는데 앞에는 너무 바짝 붙었다, 그죠? Move tool W, 단축키 W 조금만 뺍시다. 자, 조금 빼서 여기 간격이 비슷해지게끔, 그죠? 이렇게 간격이 비슷해지게끔 조금 빼는 겁니다. 이렇게. 자, 뺐어요. 자, 그 다음 해야 될 건 이제 요거를 복제를 해서 뒤로 밀어도 되겠죠. 요것도 마찬가지. 밀어. 밀어. 어떤 축으로? X축으로. X축으로 됐네. 뒤집어졌다, 그죠? 그 다음에 쭉.
수치 올려서 뒤에까지 대략 해놓고 오케이 해놓고 뒤에 보시고, 자, 뒤에는 공간이 좁으니까 요럴 때는 일단 근처까지 붙여서, 자, top view에서 근처까지 붙이시고 됐다, 그죠? 그 다음에 vertex 3, 1번 vertex 모드에서 여기 앞 뒤에 거만 두 개 선택하셔서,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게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죠? 오케이, 풀어주시고, 그러면 앞에와 뒤에 범퍼를 한 방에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요거 배기통이랑 여기 이제 바람 들어가는 부분이랑 여기 지금 깜빡이 헤드라이트 요거 백미러 요거 이제 만들어 봅시다. 자, 일단 오브젝트는 자동차 main body에서 요 녀석 이제 잘라야 되는데 일단 안으로 좀 더 들어갔다, 그죠? 요걸 생각을 해서 감안을 해서 선택, 면 선택, 자, 여기 선택, 뭐 뒤에도 같이 해볼까요? 컨트롤 키 눌러서 복수 선택, 마우스 오른쪽 클릭, extrude. 그냥 바로 들어가니까 안 되겠죠. 뭘 해야 돼요? 캔슬 하시고 inset을 먼저 해야 되겠다, 그죠? Inset. 자, 5 통일된 두께 5, 오케이. 뒤에도 뒤에 선택이 안 됐네, 그죠? 선택, 컨트롤 키 눌러서 복수 선택. 그럼 두 개 다 됐습니다, 그죠? 확인. 자, 이번엔 마우스 오른쪽 클릭, extrude 안쪽으로 마이너스 5 들어갔다. 마이너스 5 두께로 들어갔고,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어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확인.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우리 헤드라이트 만들어 봅시다. 헤드라이트 기본적인 구조가 어떻게 돼 있어요? 원구가 하나 있고 옆에 이렇게 프레임이 있다, 그죠? 그러면 프레임은 뭘로 만들면 될까요? 자, 프레임은 자, create 가셔서 실린더 아니면 튜브. 자, 여기서 이렇게 모아서 앞으로 클릭, 앞으로 튀어나오게. 자, 하나 만들었어요. 바짝 붙여서. 자, 요 녀석의 뭐 사이즈나 이런 거 두께나 조절은 다시 modify 하셔서 크기 조절.
바깥에 roundness, 안쪽 roundness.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두께 4, 5. 편하게 조금 줄일까요? 3. 자, 이렇게 하나가 됐습니다. 그죠? 블랙. 이건 나중에 material로 바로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자, 다시 create, 그 다음에 sphere, 중앙에서 띵. 자, left view. 뭐 물론 이 두 녀석을 align 해가지고 정리해도 됩니다. 두 개를 이렇게 해서 sphere. 자, 가셔서 사이즈 12, 12 사이즈. 요거는 개수는 조금 줄일게요. 개수 좀 줄이고, 많아봐야 뭐 더 딱딱한 느낌 주고 싶으면 더 각진 느낌을 주려면 개수를 바짝 줄이면 되겠다. 그죠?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두 개 정리, align에서 클릭. 자, XY, XY 같이, XY 같이, apply, 오케이. 자, 딱 이렇게 딱 맞춰서 정리가 됐습니다. 그죠? 자, 이 녀석은 흰색으로 바꿔줄게요. 흰색으로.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object가 하나가 헤드라이트 만들어졌어요. 이 두 개를 같이 정리를 해주고 그룹으로 묶어봅시다. 그룹. 자, 그룹으로 묶어놓고, 물론 뭐 여러가지 방법도 있겠지만, 자, 이렇게 해서 쉽게 하는 겁니다. 자, mirror 안 해도 되고, Shift 키 눌러서 이번엔 복사, 같은 방향이니까 right 1 해가지고 카피. 자, 두 개 또 그룹. 그룹을 지우는 이유는 나중에 풀 건데도 요 녀석과 이거 중심을 맞추기 위해서예요. 그러면 요 녀석 선택을 해서 align body 해주면, 자, 요거는 빼면 되죠. X축은 빼면 되고 Y축으로만, 같은 Y축으로만 정렬. 오케이. 그러면 정중앙에 이렇게 헤드라이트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선택해서 그룹을 풀면 됩니다. Ungroup.
자, 이건데 또 뒤로, 그죠? 뒤로 Shift 키 눌러도 되고 미러 해도 되고 편하게. 자, Shift 키 누르고 뒤에다가 뒤쪽 헤드라이트, 뒤쪽 헤드라이트. 자, 미러를 할게요. 미러. 그냥 일단 넣읍시다. 자, 넣고 스케일을, 전체 스케일을 같이 좀 줄여 보겠습니다. 네, 뒤에는 좀 작고 여러 개가 있으니까 자, 줄였고요. 요거를 또 조금 위로 조금 더 줄이겠습니다. 줄여서, 아이고, 줄여서 오케이. 자, 요거를 Shift 눌러서 두 개 카피. 자, 두 개를 그룹. 오케이. 같이 그룹을 안 지어도 되겠다, 그죠? 이렇게 그냥 눌러주시고 대신에 여기서 그룹으로 묶어주고 얼라인 선택 중심. 오케이. 자, 중심에 딱 이렇게 박혔어요. 오케이. 선택해서 또 그룹을 다시 풀어주고 총 라이트가 이렇게 됐네요. 그죠? 앞에 크게 두 개, 뒤에 작게 두 개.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라이트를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자, 요 부분 앞면에 지금 공기 들어가는 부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인을 쪼개도 되겠죠. 물론 뭐 박스를 만들어서 해도 되고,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요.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방법을 잘 선택하시는 게 좋겠다. 그죠? 그러면 자, 해봅시다. 엣지 선택하셔서 자, 여기 그 다음에 안에 요 아랫부분 컨트롤 키 눌러서 보고 선택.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 커넥트, 한 개, 두 개. 자, 지금 보면 자, 기울기가 이렇게 달라지는 건 뭐냐면 여기랑, 그죠? 요 밑에랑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이럴 때 이제 가끔씩 이렇게 라인을 정리를 해줄 때 이 스케일 툴을 이용해서 한쪽 방향으로 밀어주면 이 녀석을 대칭적으로 곧게 혹은 직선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눕죠. 이렇게 밀어버리면 끝까지 더 이상 안 가겠다 싶을 정도로 밀어버리면 이렇게 두 개의 선이, 그죠? 두 개의 선이 수직처럼 바뀌었어요. 자, 확인. 그죠? 이렇게 바뀌었어요. 근데 이 녀석을 지금 간격을 조금 늘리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해서, 자, 이 걸려있는 vertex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 그럼 위아래 vertex가 선택됐다. 그죠? 이 상태에서 옆으로. 자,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 여러분들 좀 더 편하게 정확한 느낌으로 할 수가 있죠. 그럴 때 이게 vertex로 갈 건지, 그죠? 엣지로 갈 건지를 잘 고민하셔야 돼요. 자, 확인. 자, 그 다음 다시 요 안에 더 쪼갤 거니까 엣지 2번 선택, 위에 아래 선택, 마우스 오른쪽 클릭, 커넥트. 자, 이번에는 조금 개수를 많이 해봅시다. 돌출되는 부분 양옆을 기준으로 해서 돌출될 수 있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짝수로 하니까, 그죠? 짝수로 하니까 양옆에 붙어서 돌출시킬 수 있다. 그죠? 10개. 그 다음에 더 넣을까요? 뭐 더 넣어도 되고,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네 개 들어가네요. 그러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양옆에 되면서 7개. 자, 확인. 다시 vertex 해주고, 양옆에 거는 조금, 그죠? 크게 하고 조금 넓었으면 좋으니까 여기랑 여기 컨트롤 키 눌러서 복수 선택, 여기랑 여기 스케일 툴로 조금 넓게 잡아주시고, 다시 폴리곤 여기 선택. 자, 요렇게 선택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extrude, extrude, extrude. 자, 들어갔다, 그죠? 나와야 되니까 오, 이렇게 돌출됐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구조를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확인.
자, 앞에 바람 들어가는데, 그죠? 범퍼. 자, 그 다음에 옆에 만들어 봅시다. 옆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선택 tool 요거 선택해서 Shift 키 누르고 당겨서 복제, 카피, 오케이. 요거를 90도 돌립시다. 90도. 자, 선택, 회전, 로테이션, 단축키 R, 아, T, T가 아니고 E, E 눌러서, 자, 돌리는데 정확하게 90도로 돌리고 싶다, 그죠? 그럼 여기 90. 자, 밑에 수치를 적어주면 90 돌아갔다, 그죠? 그 다음에 front view 가셔서 move tool로 위치 잡아주고 scale tool로 같이 사이즈 조금 작게. 자, 여러분 굉장히 작다, 그죠? 작은 사이즈니까 작게 move tool로 위치 잡아주시고 비슷한 위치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잡았습니다. 자, 요거를 뒤쪽에도 복제를 시켜봅시다. 뒤쪽에도 어떻게? 그냥 편하게 갈게요. Shift 키 누르고 당겨. 그냥 Shift 누르면 복제가 된다 그랬다, 그죠? 자, 이렇게. 자, 요렇게 정리.